안녕하세요. 호주 AK 부동산 대표 손안나입니다. 여러분들 구정 다들 잘 보내셨죠? 설날 까치까치 설날 잘 보내셨을 거라고 믿고요. 여러분들 드디어 우리가 한 살 더 먹었어요. 한 살 더 먹은 만큼 저는 특별히 부동산을 하는 사람이니까 여러분들 올해는 정말 올해는 우리가 투자하려고 마음 먹으셨으면 올해는 절대 그거를 아, 놓치지 않는 소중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아, 우리가 지금 이제 계속해서 아직까지도 이 팬데믹을 겪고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full로 이 년째 이렇게 아, 팬데믹을 겪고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팬데믹을 겪고 있는 동안에 가장 호주인들이 선호했던 두 도시는 바로 골드코스트와 선샤인 코스트입니다. 특별히 우리나라 분들도 골드코스트를 너무너무 좋아하시는데요. 자, 오늘은 저와 같이 골드코스트의 한 프로젝트 보실 건데요. 너무나도 너무나도 귀한 프로젝트입니다. 다들 골드코스트의 house and land package 사고 싶으신데 골드코스트의 house and land package 사시기 구하기 너무 힘들고요. 만약에 있다 손 치더라도 가격이 지금은 이제 다 거의가 한 million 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정말 정말 만나보기 힘든 타운하우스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마도 여러분들이 방송을 보실 즈음에는 어쩌면 다 팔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너무나 죄송합니다. 그게 지금, 아, 지금 골드코스트의 현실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피피티 화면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자, 프로젝트 명은요, 삼십오 Grant Avenue입니다. 그러니까 Grant Avenue의 삼십오 번지고요. 이 프로젝트는 아니코 그룹이 하는데요. 아니코 그룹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저희가 조금 설명드릴 건데 이 프로젝트는 이미 아테나 레지던스라고 stage 원, stage 투를 지금 성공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굉장히 잘하고 있는 회사예요. 그 회사가 여러분들께서 혹시 그 아파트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면 에테나 아, 레지던스 저희가 이미 찍은 거 있으니까 조금 지금 이제 stage 투 남은 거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는 타운하우스고요. 이 프로젝트의 주소는 삼십일에서 삼십오까지이고 Grant Avenue Hope Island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Hope Island, Hope Island 소망이잖아요. 너무나 너무나 주소 이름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젝트는 내년 초, 그러니까 지금서부터 off the plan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내년 초에 완공 예정입니다. 총 규모수는 오십팔 세대고요. 자, 특징을 좀 보겠습니다. 전체 프로젝트는 forty-eight million 달러의 프로젝트가 되겠고 이 안에 모두 다 three bedroom 타운하우스만 들어갑니다. 이거는 waterfront이기 때문에 waterfront water view를 제공을 합니다. 물론 이게 지금 프로젝트가 전부 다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는데 뒤로 가면 water view는 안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앞에 있는 것들은 water view가 나오고 당연히 water view 나오는 거는 가격이 더 높습니다. 모던한 디자인과 정교한 조경 디자인을 굉장히 자랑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조트 스타일의 생활이 가능한데 이 안에 들어가는 시설들이 커뮤니티 수영장 들어가고요. Parkland, 그 다음에 바베큐 시설이 들어갑니다. 안에 내부는 고급 스테인리스 스틸 주방시설하고 대리석 benchtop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넓은 실내 공간과 발코니 들어가고 마감을 굉장히 고급스럽게 했다라는 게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시행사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행사는 애니코 그룹이고요. 아, 애니코 그룹을 설립하신 설립자는 조지 마스트로코타스라는 분이고 이분은 그동안에 에만다 그룹을 십 년 동안 운영을 한 다음에 이천십칠 년에 회사명을 애니코 그룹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른쪽에 보시면 발사티 레이크스의 사우스 레이크스나 그 다음에 파라다이스 아일랜드, 그 다음에 비게라 워터스 이런 프로젝트들 대부분들 이 조지 회장님은 대부분들 다들 이렇게 물가 프로젝트를 많이 하셔서 굉장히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골드코스트에서도 이렇게 땅을 위치를 정하는데 굉장히 타고난 안목이 있으신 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아, 이 시행사는 주로 에스이큐에 아, 그동안 아파트들 위주로 시행을 많이 해왔고 금융, 건설, 설계, 디자인, 마케팅, 브랜딩까지 모두 다 이 애니코가 전부 다 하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이렇게 일관되고 통일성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아, 우리 고객들한테 아, 딜리버리 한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뛰어난 개발 지역 선정 아까 제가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주거용 투자용 부동산 두 가지 다 모두 집중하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자, 제가 이미 아, 물건 개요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 호프 아일랜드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프 아일랜드는요, 골드코스트 씨비디인 사우스포트에서부터는 이십이 킬로미터, 골드코스트 공항에서부터는 오십 킬로미터, 브리스베인 씨비디까지는 육십삼 킬로미터, 브리스베인 공항까지 칠십삼 킬로미터, 그 다음에 골드코스트 뿐 아니라 호주의 유명한 테마파크는 다 골드코스트에 몰려 있는데요. 아, 무비월드, 드림월드, 웨트앤와일드, 시월드들이 전부 다 골드코스트에 있죠. 그런데 이 골드코스트에 있는 이 테마파크까지 가는데 한 삼십 분 정도. 그 다음에 웨스트필드 헬렌스베일 쇼핑센터까지 십 킬로미터, 하버타운 아울렛, 아, 호주에서 가장 큰 아울렛입니다. 여기까지는 십 분 거리. 다음에 마리나와 쇼핑까지도 근접하고요. 그 다음에 브로드워터와 공항까지의 이동도 굉장히 아, 용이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호프 아일랜드의 학군과 쇼핑과 또 의료와 레저 이런 것들은 어떻게 되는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데 아, 우리가 아, 부동산을 구입을 해서 그게 가격을 상승하는 요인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첫째 역세권, 그 다음에 학교 학군, 그 다음에 쇼핑센터, 그 다음에 병원, 그 다음에 스포츠 레크레이션. 그런데 이제 호프 아일랜드에는 역은 없습니다. 그런데 아, 그래서 요 역은 떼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군을 좀 볼게요. 쿰바바 State School, 그 다음에 Coomera Anglican College, Helensvale State School, 그 다음에 Oxenford State School, Helensvale High School, 그 다음에 Saint Stephen College, Griffith Uni, Southport, 그 다음에 아, 골드코스트 TAFE 이렇게가 가까이 있고요. 그 다음에 쇼핑을 보시게 되면 Helensvale Westfield, Hope Island Central, Century Cove 쇼핑, 그 다음에 Marina Shopping Village, 그 다음에 Homemaker Centre, 그 다음에 Harbour Town 이렇게가 있습니다. 자, 의료를 좀 보겠습니다. 호프 아일랜드 Medical Centre, 그 다음에 Mater Health Centre Hope Island, 그 다음에 Homeworld Helensvale Medical Centre, 그 다음에 Cardiac Centre, 그 다음에 Allamanda Private Hospital, 그 다음에 Gold Coast University Hospital, 그 다음에 레저로 가서는요, Champion Golf Course, Hope Island International Tennis Academy, 그 다음에 water ski, Paradise Point, theme park. 여러분들 지금 저랑 같이 지금 뭐뭐 보셨냐면 학교 학군 보셨고요. 그 다음에 쇼핑센터 보셨고, 그 다음에 의료, 레저 보셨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이 네 가지가 사실 있으면 우리가 사는데 필요한 것들이 다 있는 거예요. 결국 무슨 소리다? 호프 아일랜드는 이것들이 가까이 다 있으면서 우리가 인간이 살면서 아, 필요한 것들은 아주 지척에서 다 해결할 수 있다라는 지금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오늘 굉장히 중요한 사안을 하나를 아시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오늘 제가 설명하고 싶은 거는 이 아이티알이라는 건데요. 이 아이티알이라는 건 뭐냐면 Integrated Tourism Resort라 그래서 이 얘기는 뭐냐면, 자, 외국인 투자자들이 호주에다가 부동산을 구입을 하실 때는 반드시 에프아이알비 승인을 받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승인을 받는데 옛날보다 이 신청료가 올라서요. 그게 지금은 이제 육천삼백오십 불이 되는데요. 그런데 요 아이티알, 이 아이티알이라는 거는 아, 주정부에서 허가를 해주는 게 아니라 이거는 반드시 연방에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연방에서 아이티알을 해준 거를 밑에 보시면 Royal Pine Resort, Hope Island, Century Cove, 물론 다른 리조트 조금 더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제 일단은 제가 골드코스트에 한해서 준비를 해놓은 거예요. 골드코스트의 이 세 곳은 여러분들이 에프아이알비 승인을 안 받으셔도 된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승인을 받지 않고도 여러분들이 구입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누가? Overseas buyer가. 지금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만약에 영주권자이거나 시민권자인 경우에는 어차피 우리는 이제 에프아이알비랑은 관련이 없기 때문에 특별히 overseas buyer인 경우에는 이렇게 아, 이렇게 아이티알이 되는 경우에 FIRB 승인을 안 받아도 된다. 굉장히 big news고 중요한 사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 프로젝트 전체의 개요와 그 다음에 또 이제 호프 아일랜드의 그런 이제 갖고 있는 주변의 인프라들 그런 것들 지금 좀 알아봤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가 관심 있는 이 건물은 어떻게 세워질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타운하우스가 조성이 됩니다. 굉장히 아름답죠. 아, 많이 어, 여러분들이 조금 빨리 하고 싶으시면 빨리 하셔야 될 거예요. 특별히 waterfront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자, 그 다음에 이제 아, 이렇게 이제 waterfront가 아닌 경우도 있으니까 아니면 이 뒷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site plan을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모두 다 오십팔 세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측에 보시면 이게 이제 canal이 되겠죠. 그래서 이쪽이 water 아, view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쓰리 bedroom인 이 타운하우스의 floor plan을 좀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층에는 car park이 두 개 들어가고요. 이제 뭐 거실 있고 이렇게 되고 이제 방들은 다들 위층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하실 가격 보겠습니다. 가격은 쓰리 bed, two bath, two car park인데요. 사이즈는 조금 vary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가 여기에다가는 아, 티비에이라고 써놨습니다. 티비에이라는 건 뭐 호주에서 워낙 많이 쓰는 용어니까 to be advised라는 얘기죠. 추후에 통보한다라는 건데 여러분들께서 저희한테 아, 문의 주시면 저희가 자세한 정보는 반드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격은 팔십이만 오천에서부터 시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body corporate도 여러분들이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 어, 저희가 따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너무나 너무나 핫한 프로젝트여서요. 여러분들 저희가 아, 조금 죄송한데 이거를 영상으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이렇게 올리게 되는 거기까지 저희가 조금 시차가 걸리기 때문에 아, 그랬었을 때 조금 또 많이 나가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조금 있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지금 뭐 골드코스의 이 프로젝트는 지금 너무 핫하다는 말씀 드리고, 자, 저희가 지난주에 세미나를 했었는데요. 이제 올해 이천이십이 년 한 해를 열면서 여러분들 지금 호주 부동산은 어쨌든지 계속 계속 오르고 있습니다. 어디가 라고 얘기할 것도 없이 다 오르고 있어요. 그런데 특별히 first home buyer들이 어떤 생각을 많이 하시냐면 본인 주거용 주택부터 먼저 하고 싶어요. 그거 저희가 충분히 압니다. 그러나 만약에 버젯이 안 맞으면 계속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나는 내가 원하는 거를 사지도 못하고 그 어떤 것도 사지도 못하고 계속 지금 가격이 올라가는 현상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바로 rentvesting이에요. 내가 사는 집 그냥 렌트 살고 나는 내가 afford 할 수 있는 만큼의 금액으로 investment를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에이케이와 함께 올해 반드시 여러분들이 rentvesting을 통해서라도 호주에서 호주로 살기!